이번에는 진입 delay, 핀 delay, 비전 delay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처음에는 지금 화면과 같이 1, 1, 1, 이제 1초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렇게 입력하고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하지만은 하루 종일 작업을 하다 보면은 검사 수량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빨리 해 두시고 검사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우선 1, 1, 1 이런 식으로 측정을 했을 때 반응 속도와 최대한 단축해서 검사 속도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것처럼 지금 반응 속도가 센서에 제품이 들어갔을 때 진입 delay가 1초 뒤에 반응을 하고 핀 delay도 눌림핀이 단자부에 접촉했을 때 1초 동안 기다렸다가 합부를 판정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카메라가 찍어가지고 합부를 판정하는데도 1초의 시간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만약에 진입 delay의 delay time을 제로로 두고 핀 delay를 0.5로 두고 비전도 0.5로 두고 변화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아까 1, 1, 1 이렇게 놓고 할 때보다는 상당히 빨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제로는 충분히 되어 있으니까 이 delay time이 없이 바로 진입하라는 거니까 이것도 0.3으로 해주고 비전 delay도 0.3으로 또 해보겠습니다. 이렇듯이 실제적으로 제품이 들어오는 속도가 아까 1, 1, 1 하고 비교했을 때 엄청 빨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지그의 움직이는 속도도 같이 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이대로 세팅해서 빠르게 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1, 1 했을 때 어떻게 느리게 반응하는지를 보겠습니다. 지금은 진입 delay 0, 그 다음에 핀 delay 0.3, 비전 delay 0.3에서 테스트하는 영상입니다.
다음은 111에 놓고 조정을 해보겠습니다. 1로 놓고 1로 놓고 1로 놓고. 이렇듯이 진입 delay, 핀 delay, 비전 delay를 어떻게 조정하느냐에 따라서 검사 속도가 달라집니다. 업체의 사정에 맞게끔, 제품에 맞게끔 적절하게 사용하면 좋은데, 처음에는 숙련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빠르게 진입하면은 작업자가 당황할 수 있는 거니까 숙련도가 어느 정도 오르면은 진입 delay를 0, 핀 delay를 0.3, 비전 delay 0.3 정도까지도 사용할 수 있도록 추천드립니다. 그 이하는 여러 가지 무리가 있고, 만약에 설삽 불량이 핀 delay 0.3에서 불량인데도 잘 안 잡히는 경우가 있다면 너무 속도가 빠른 겁니다. 그럴 때는 1부터 해가지고 다시 핀 delay를 0.8, 0.5, 0.3 이렇게 해서 충분히 안정적으로 눌림핀이 단자에 접촉했을 때 순간적으로 닿았다 하더라도 떨어질 수 있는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. 이상 진입 delay, 핀 delay, 비전 delay 진입 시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